언~박싱. 이게 제가 문구점에서 봤거든요. 근데 그때 다 팔려가지고 못 샀는데 마트에서 팔더라고요. 고라파덕이랑 피카츄, 제발 고라파덕이랑 피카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잠만보! 퀄리티는 좋다. 원하는 게 안 나왔어. 제발 고라파덕인 잠만보. 아니, 잠만보가 아니고 이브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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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브이 나왔습니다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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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브이, 이게 이렇게 퀄리티가 안 좋죠? 여기서 보면 퀄리티 안 좋죠? 근데 퀄리티가 실제 보면 너무 좋아요. 와! 내가 좋아하는 하나도 안 나왔어. 근데 이브이는 마음에 들어. 아, 잠만보, 아, 잠만보. 사실 나 잠만보 좋아해요. 잠만보, 잠만보, 심폐소생술, 심폐소생술, 잠만보, 잠만보, 심폐소생술, 잠만보, 심폐소생술 해야 됩니다. 잠만보. 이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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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브이. 음, 이브이. 빨리 치료해, 빨리 치료해, 이브이. 네. 잠만보 수세 끝. 어, 뭐, 뭐, 목 아파.